안녕하세요. boodongsan chodan입니다. 오늘 촬영 요청받은 아파트는 부산의 중심지 서면과 초근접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아파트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이 되겠습니다. 이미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도심 한복판 평지에 어떻게 부지를 마련할 수 있었는지 궁금할 정도로 아주 근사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서 부산의 초중심 상권, 서면의 모든 프리미엄 인프라를 입주와 동시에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초역세권 이 호선 부암역을 바로 곁에 두고 있는 데다 향후 단지 바로 옆에 범천철도 차량 정비단 부지 개발로 새로운 주거단지 및 첨단 산업과 업무시설, 문화관광이 융합된 도심권 혁신파크가 조성될 예정이어서 실거주 용도뿐만 아니라 투자용으로도 손색이 없는 부산의 새로운 미래, 새로운 서면의 맨 앞자리가 될 거라 기대됩니다. 그 외에도 부산의 미래와 관련된 다양한 이슈들이 주변에 상당수 배치되어 있는데요. 부전역 복합환승센터, 부산형 급행철도, 시민공원 주변 촉진지구 재개발 사업 등으로 발생되게 될 여러 수혜들까지 감안한다면 미래가치는 더욱더 빛나 보입니다. 짧은 영상으로 이 모든 내용을 담을 수 없다는 점이 아쉬운데요. 이 부분에 관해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화면 우측 상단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오늘 함께 해주실 소영 실장이 친절하고 명쾌하게 답변 드릴 테니 많은 상담 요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도움 주실 소영 실장님을 만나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오랜만인데요.
소영실장입니다.
우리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서면 쌍용 더 플래티넘에 있는 소영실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청약이 끝나고 선착순 줍줍이 시작돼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소장님을 모시게 됐어요.
네, 초역세권, 초서면권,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의 규모와 특징에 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초역세권, 초서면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부암역 오 번 출구에서 일 분 거리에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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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좋아하는 서면 롯데백화점 있잖아요.
네.
거기를 도보로 팔 분 거리에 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하하, 그래요. 규모가 어떻게 되죠?
규모는 저희가 초역세권의 초중심지다 보니까 크지는 않아요.
네.
사백육십팔 세대로 되어 있는데 상업지다 보니까 저희가 대단지는 아닌 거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
음, 그렇죠.
서면 가까이 있다 보니까 부지를 구하는 것 자체가 아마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그쵸?
그리고, 그죠?
맞아요. 지금 지어질 뭐 다른 아파트들도 대단지 아파트들은 지어질 수 없기 때문에 요 정도 규모가 계속 올라오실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네, 네. 평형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저희는 전 국민이 좋아하는 팔십사 타입으로 전 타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피스텔도 함께 포함되어 있던데, 그죠?
네, 오피스텔도 팔십사 타입입니다.
아, 같은 동일한 타입이네요.
네.
그죠? 어, 그러면 아파트의 정확한 위치에 관해서 저기 도면을 보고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따라오세요.
네.
여기 위치를 보시면 제가 초역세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부암역 오 번, 네, 오 번 출구에서 나오시면 일 분 거리에 정말 위치하고 있고요.
네. 바로 옆에 있네요. 그죠? 네. 음.
우리 좋아하는 롯데백화점, 롯데백화점 여기에서 걸어서 팔 분 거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근데 또 우리 아파트가 좋은 게 뭐냐, 바로 온종합병원이 바로 길 건너에 있어요.
음, 음. 어우, 좋네.
네, 우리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밤에 갑자기 응급실 갈 일이 있잖아요.
그죠? 음. 네. 뛰어도 가겠다.
네, 뛰어도 갈 수 있는 응급실이 있는 종합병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음. 네.
그리고 이 길 따라서 메디컬 스트리트가 있는데 여기에 오, 우리가 원하는 모든 병원들이 다 있고, 또 자녀 키우는 집들 가장 중요한 게 어린이 병원이잖아요.
네. 음. 음. 음.
온종합병원에 달빛병원이라고 해서 아이들 그 밤까지 영업을 하는 달빛병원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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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바로 옆에 범천철도 차량 정비단 부지 개발 계획도 있더라고요.
네, 이, 이 범천 철도 차량 정비단 부지가 육만 평 정도 되는데요.
음. 네.
우리가 쉽게 생각하시면 우리 센텀시티에 빌딩들 많이 있잖아요.
네.
그렇게 바뀔 거라고 조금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상업시설도 있고 문화 콘텐츠 허브, 그리고 사 차 산업 허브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네.
사람들이 여기에 뭐 아파트만 다 짓는 게 아니냐라는 말이 나왔었는데 요 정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제외하고 다 이런 것들로 지어지기 때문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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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그리고 보니까 부전시장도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 있고, 그죠?
네.
상업지들이 다 가까이 있다 보니까 기본적인 저 인프라는 충분히 갖추어진 입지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젊은이들이 움직이면 그 상권이 다 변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장 큰 강점이 여기 범천철도 차량 정비단 이 부지가 이제 상업시설과 문화 콘텐츠 사 차 산업 허브로 바뀌는데, 이 사 차 산업 허브와 문화 콘텐츠 하면 젊은이들 아니겠습니까?
네. 음. 어. 음. 음.
이분들이 오게 되면 이 상권들이 가장 바뀔 수밖에 없다. 공원들까지 여기에 다 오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수혜를 받는 아파트 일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된다면 유동인구도 많아지고 사람들도 많아지고 사무실이 많아지면 살 곳이 필요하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지 않은 위치가.
음. 그죠. 어, 투자적인 측면에서 유리한 입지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제일 가깝잖아요, 신축에.
예. 음. 또 저기 부산 시민공원 재개, 재정비 촉진지구죠.
네.
어, 이쪽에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구천 세대가 들어온다는데 여기는 또 들어오게 되면 상당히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맞아요. 저 여기도 그렇고 우리가 생각하는 엔씨백화점 서면
어, 네.
네.
서밋도 그렇고 되게 비싼 브랜드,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계속 들어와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평당의 분양가를 다 가지고 있는데 저희 아파트는 그에 반해서 천구백오십만 원대라는 가장, 그죠?
네. 그죠. 음. 네네. 평당 천구백오십만 원.
가장 저렴한, 다시는 올 수 없는 그 금액대이기 때문에 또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사실은 단지 규모에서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금액을 보고는 사실은 그 아쉬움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저렴한데 초역세권에 들어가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정말 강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죠? 어, 맞아요. 음. 그러면 모형도 보고 추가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상당히 높아요, 아파트가.
네, 맞습니다.
몇 층짜리죠?
저희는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사십팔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 사십팔 층까지.
네, 맞습니다.
오피스텔이 위치한 곳은 어디고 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어디, 어디입니까?
아파트는 여기 지금 보시는 백일 동, 백이 동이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음, 음, 정남, 남향.
네, 보시면 오피스텔은 여기 동서고가를 끼고 요 옆에 동에 있는데 되게 좋은 게 오피스텔이 단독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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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독 세대로 쭉 올라가 있네요.
네.
어.
그래서 오피스텔은 뭐 전용률이 좋지 않다라고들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 않다.
음, 네.
아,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면 한 층을 내가 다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오티는 구조가 좀 안 좋게 나온다 이런 말이 많은데 저희는 오티가 구조가 너무 잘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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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견본주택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여기가 팔십사 에이 타입이네요.
네, 저희 아파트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가 좋아하는 포베이 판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셋 모델 다 그죠?
네, 맞아요. A, B, C 타입이 있는데 유니트를 볼 수 있는 거는 A 타입밖에 없다.
음. 그 중에서 에이 타입만 이제, 네.
근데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입구에 들어오시면 팬트리가 있는데 팬트리가 되게 깊어요.
음. 어, 깊기도 한데 저는 여기가 벽인 줄 알았어요.
네, 맞아요.
너무 벽처럼 생겼다.
어, 되게 자재를 좋은 거 썼더라고요.
아하. 어.
깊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음, 그러네요.
네.
깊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반대편에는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 뭐 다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밑에 젖은 신발을 걸 수 있는 이런 거, 선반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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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어. 이게 이름이 뭐더라? 라인 뭐던데? 라- 레인 라인.
레인, 레인라인?
응, 맞아. 레인 라인.
<laughs>
음. 이렇게 요것도 이제 요즘 최신 유행이다, 그죠?
네네.
음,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됩니까?
네.
음,
어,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부-, 공용 욕실이 있고요.
네, 네,
그 공용 욕실이 저희 뭐 다 여기 휴젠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요즘에.
네.
이것도 설치되어 있는데 유상 옵션이긴 하다. <laughs> 어, 어.
와, 뭐, 여기 뭐 난방 다 될 거고, 그죠?
네.
음, 잠깐만요. 구경 좀 하고 갑시다. 수조 같은 거 이거 무광 처리도 이거 옵션입니까?
네, 옵션입니다.
아니면 기본입니까? 옵션이구나.
자, 그 다음.
네, 바로 옆에 보시는 작은 방 첫 번째 방은요, 이 점 칠 미터, 삼 점 오 미터로 되게 넓게 빠졌어요.
음,
작은 방이 삼 점 오 미터의 길이가 되는 집은 잘 없는데요.
음,
이 점 칠 미터, 삼 점 오 미터로 넓게 빠졌고, 그리고 반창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음. 방이 크다. 실제로 크네요.
네, 원래 삼 점 오 미터 정도는 팔십사 타입 안방이 삼 점 오 미터 정도로 빠지거든요.
네. 음, 음, 음,
우리는 길게 되게 넓게 빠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도를 따라오시면 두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음,
삼 미터, 삼 점 오 미터로 빠졌어요.
음. 크기가 다른 거예요, 그러면?
네, 저기보다 조금 더 큰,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넓게 빠졌어요.
음, 음,
근데 여기에 조금 단점이라면 주상복합은 이 기둥이 들어가잖아요. 이 기둥이 조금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두 번째 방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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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어, 확장 시에 뮤-, 그냥 드리기 때문에 그냥 확장은 모든 분들이 다 하시잖아요.
음. 음, 일반적으로 확장하니까 기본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다, 그죠?
응, 그냥 기본으로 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재질이 굉장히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어휴, 너무 신기하다.
네, 그리고 이렇게 뭐 책 나올 수 있는, 가방 나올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 여기 서 작은 예쁜 수납장까지 있어서 네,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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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아,
두 번째 작은 방을 나오시면 이렇게 복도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음, 여기 보니까 청소 용구, 용품 같은 거 보관하기 좋고, 어, 간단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참 좋겠네요.
맞아요.
그죠?
네.
음,
그리고 오시면 거실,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인데, 솔직히 이제 주복이다 보니까 이 거실이 넓지는 않아요.
음, 음, 음,
그렇지만 주방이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개방감은 굉장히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아, 주상복합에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그죠?
그쵸.
어, 그래도,
그렇지만 우리는 뭡니까? 저렴하다.
음,
초역세권이다. 다 만족하실 수는 없죠.
음,
어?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여기 보시면 식탁 자리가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데 육 인용을 놓고 싶으시면 이렇게 세로로 놓으셔도 육 인용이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러네요.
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 이런 것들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음, 음,
또 보시면은 우리 인덕션을 좋아하시는 주부들도 있고 가스레인지를 좋아하시는 부부, 주부들도 있습니다.
음, 음,
요렇게 가스레인지가 기본으로 시공이 되고요.
음, 네,
어, 우리 여기 예쁜 유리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유상 옵션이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저희 아파트는 이 예쁜 유리장이 기본으로 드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 이건 좋다.
네, 소형식장은 이렇게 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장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보니까 블록 이게 또 외제, 국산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 하이엔드 아파트에만 들어가는, 음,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음, 음, 맞네요.
그리고 사실 이거를 옵션으로 선택하려면 잘 안 하잖아요, 주부들은. 그래서 기본으로 드릴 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좋은 거다.
그죠? 음, 주방 티비도 굉장히 크다. 그죠?
네, 주방 티비도 굉장히 크고 이렇게 주부들이 좋아하는 기역자형 배치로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
네.
어, 네.
그리고 오시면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게 빠졌어요.
어우, 굉장히 크다, 여기는.
네, 워시타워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손시장처럼 병렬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음, 음,
병렬 구조로도 놓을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네요.
그리고 이런 선반들도 다 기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지저분해지고 안 지저분해지고의 차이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것들이 있어서 되게 좋다.
네. 이 공간은 확실히 넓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거기다가 여기까지 공간까지 포함되니까 더 넓은 느낌이에요.
음, 네, 맞아요.
네. 음, 이 공간 참 마음에 드네요.
맞습니다.
음,
그리고 대망의 안방입니다.
네, 안방. 안방 크네요.
안방이 다른 아, 아파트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빠졌어요.
어, 굉장히 크네요.
삼 점 육 미터, 삼 점 육 미터로 기본 팔사형 아파트보다 조금 더 크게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파우더룸 이 공간이 좁지 않아서 되게 넓게 빠졌어요.
어. 음, 음, 음. 이것 때문에도 넓은 느낌이에요. 그죠?
네, 맞아요. 안 그래도 큰데 이거까지 더 넓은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네.
하나의 공간 같은 느낌이에요. 그죠? 음, 그러네요. 이쪽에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 이렇게 대피 공간, 그리고 이 대피 공간 자랑을 한번 하자면 엘리베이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타고 내려가고 이렇게 타고 내려가고 엘리베이터식으로 되어 있는 최신, 최신, 아니, 하이엔드에 들어가는 원래 우리 계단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음. 아, 어, 오. 그건 또 처음 들어보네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타면 쭉 내려가고 타면 쭉 내려가고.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음, 그건 좋다, 그죠?
네, 그리고 위에 전동 건조기 달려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화장대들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다 넓, 깊, 깊고 넓어서 되게 좋다라고 보시면
화장대네요. 음, 음. 화장대가 일반 화장대보다 커요.
네, 와이드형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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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도 좋네.
그리고 이렇게 예쁜 불 들어오는 것도 기본으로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안방이 너무 크다 보니까 드레스룸이 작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는데 예상과 동일하게 드레스룸이 조금 아쉽기는 하다.
음, 음. 옛날 아파트에 비해서는 뭐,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저는 사실은 마흔두 평에 사는데, 저희 아파트의 드레스룸 크기가 이것만 해요.
오, 그래요.
어, 그러니까 뭐, 주상복합 감안하셔가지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안방이 다른 아파트보다 크다 보니까 여기 붙박이장을 충분히 설치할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안방은 굉장히 크다, 그죠?
네.
예. 그 다음에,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제 부부 욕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
여기 옵션과 뭐 기본이 그 섞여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적절하게 잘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하셔가지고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 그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모든 자재들이 예뻐요.
네.
음, 그런 소재들 자체가 선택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오티 가는 겁니까?
네, 이제 오피스텔 보러 가실게요.
예. 예.
뾰로롱. 네, 오티는 우리 아파트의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니다. 음, 네.
네, 이렇게 신발 부자들, 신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음, 여기는 팬트리 없이 그냥 양쪽으로 신발장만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인데요.
음, 음,
그 대신 신발 부자들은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여기 마찬가지로, 음,
네. 여기에 비 젖은 거 여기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복도가 굉장히 넓게 빠졌어요.
음,
복도가 되게 고급 아파트의 사십 평대 아파트 같지 않으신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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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면, 이면창으로 돼 있고, 그죠?
네, 여기 오피스텔은 여기 양면 이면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네.
그 이면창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서는 저 멀리 시민공원까지 보인다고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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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 앉아서 보시면 여기 입면 분할창이 조금 어, 반, 반이 아니라 좀 삼분의 일쯤 올라가 있는데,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앉았을 때 시야를 가리지 말려고 저런 조금 특이한 구조로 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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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충분히 이해가 되네요. 음,
어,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기본으로 드리는 것들이 많아요.
음,
이런 냉장고, 냉장고 기본으로 드리고요.
음, 냉장고, 음, 음, 수납 공간, 음,
이렇게 넉넉한 수납장 이렇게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인덕션 기본으로 드리고요.
음, 인덕션도, 후드, 아, 후드가 이쁘다.
예쁜 후드도 기본으로 드린다. 네.
음,
그리고 넉넉한 수납장들 이렇게 수납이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에 창도 있습니다.
음, 창도 있고. 마찬가지로 대형 주방 티비도 있고.
네, 맞아요. 그리고 뭐 그러면 여기에 뭐 식탁 어디에 놓을 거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에 짜잔 갑자기 시-, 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식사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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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특이하다, 그죠? 어, 음, 공간도 상당히 줄일 수 있고, 그죠?
공간 효율이 좋아요.
음, 효율도 좋고. 여기 또 수납 공간도 있는 것 같아, 그죠?
네, 여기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음, 음, 그러네요. 음,
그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안방인데요.
안방,
안방도 삼 점 삼 미터, 삼 점 육 미터로 굉장히 넉넉하게 빠졌습니다.
음,
여기 밖으로 오시면 베란다 있고요.
음, 발코니, 어, 빨래 건조대.
발코니. 네.
여기 난간도 또 특이하네요.
네, 난간도 특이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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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저 뷰, 뷰를 다 볼 수 있는. 그래.
예쁘다.
네, 여기 보일러실, 실외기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음, 전열 교환기도 있고, 루버도 있고, 음,
네. 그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와이드형 화장대 이렇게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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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하다, 그죠?
불 켜지는 예쁜 화장대 이렇게 있습니다. 네, 동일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 드레스룸 있습니다.
드레스룸, 음,
크지는 않지만 있을 건 다 있다.
음, 그러네요. 공간도 꽤 넓어 보이는데요?
네.
은은하게 이쁘네요.
음, 그리고 안방에 욕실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음, 보기 같은 건 좀 다른데 기본적인 구조는 아까 우리 주택 아파트 구조에서 본 느낌하고는 거의 비슷하다, 그죠?
네, 네. 또 오피스텔이다 보니 우리가 업무할 공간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 짜잔! 방이 되게 넓지 않나요?
음, 네, 길고 넓네요.
네.
음,
여기 보시면 여기 업무 공간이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로 방이 두 개가 되어 있는데요.
음, 음,
지금 보이시는 거는 이렇게 어, 여기 가벽을 없애버린 구조이고 기본은 이렇게 됩니다.
음, 음.
여기 벽이 있고 문, 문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다, 그죠?
네. 네, 이렇게 터는 것까지는 무상 옵션으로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릴 건데 여기 슬라이딩 도어를 넣어서 문, 방 두 개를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실 수 있는 이 옵션은 유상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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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에 슬라이딩 도어, 요거는 유상이다. 어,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또 특이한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맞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다용도실 세탁 공간이 되게 넓게 빠졌어요.
음, 어우, 어, 굉장히 넓다, 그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병렬 구조로 할 수도 있고 여기 수납 공간, 뭐 분리수거함이라든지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어, 꽤 넓네요, 그죠?
네, 이게 아파트보다 조금 더 넓게 잘 빠졌지 않아요?
어, 더 넓은 것 같아요, 느낌상.
네.
음,
그리고 화장실, 우리 오피스텔 화장실 여기 욕조가 잘 없는데 여기는 이렇게 욕조까지 들어가가지고 잘 빠졌다.
음, 음. 욕조도 있고, 공간도 넓고 그러네요. 음,
기본 팔사 아파트 공용 욕실만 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서면 주변의 아파트잖아요.
네.
근데 서면 주변에서 평당 천구백오십만 원이라는 그 금액이 과연 어떤 위치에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보시면 여기 한번 보시, 봐보시겠어요? 거의 평당 이천칠백만 원, 삼천만 원이 넘는 아파트들인데 보시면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은 이천이십 년도 수준으로 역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지어지는 아파트가 이천만 원 미만이다.
거의 천만 원 차이가 나는군요.
네, 있을 수 없는 금액이긴 하는 거죠.
이 메리트가 있다.
네, 그리고 옆을 보시면 여기에 이제 이 호선 초역세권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게 초역세권의 아파트 치고 안 오른 아파트가 없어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실거주를 목적으로도 오시긴 하지만 나중에 팔고 나가실 때도 고려를 많이 하시잖아요.
음, 맞아요.
그때 내 아파트가 올랐으면 좋겠어. 근데 봐보세요. 개금역에도 이렇게 평균적으로 이억, 이억 육천이 올랐고요. 여기 바로 옆에 동의대역도 삼억 삼천이 올랐습니다.
음, 차이요.
그리고 우리 부암역, 우리 아파트 바로 앞에 엘루체 삼억 오천이 올랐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초, 초, 초 역세권인데.
그죠. 여기가 그냥 역세권이 아니고 또 환승역이 또 바로 옆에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 아파트들과 다른 차이점이 우리는 한 코스만 가면 바로 일 호선 환승역이 있다는 거.
그러면 입주 시기가 어떻게 됩니까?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구 년 칠월, 우리 한 사 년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실장님, 그러면 분양 조건하고 분양가는 어떻게 되죠?
분양 조건은 이제 청약 접수 시에는 우리가 십 퍼센트로 진행을 했는데 지금은 오 퍼센트, 계약금 오 퍼센트로 진행을 하고 있고, 동호 지정은 이제 단돈 천만 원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나머지 오 퍼센트의 잔여 금액은 이 주 이내에 납부하면 되고, 그죠?
네, 맞습니다.
중도금은 어떻게 됩니까?
중도금은 유이자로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고요. 뭐 나중 육십 퍼센트입니다.
몇 퍼센트예요? 어, 그러면 잔금은 삼십오 퍼센트가 됩니까?
네네, 나중에 입주 때 삼십오 퍼센트 내시면 되는 거죠.
음, 음,
가격은 다시 오질 않을 평당 천구백만 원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 팔사 아파트가 초역세권, 서면권임에도 불구하고 오억 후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저희 아파트는 진짜 가격이 메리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최고의 장점이 가격인 것 같고, 제가 여러 가지 또 주상복합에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작은 단지라는 아쉬움도 있는데 그걸 다 감수해 줄 수 있는 게 아마도 분양가인 것 같아요.
네, 최고의 장점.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뭐, 맞아요.
그죠?
다들 아파트 좋고 커뮤니티 좋고 대단지고 다 좋은 거 아시지만, 맞습니다.
서면 근처에 이천만 원 이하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지어지는 아파트들 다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인데 우리는 얼마다?
예.
천구백만 원대. 평당 천구백만 원대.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 아파트의 가치가 충분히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죠?
뭐 신혼부부들이 뭐 오구보다 팔사를 선호하시는데 금액대가 되게 높잖아요, 요즘에 아파트들이.
음, 음, 음.
하지만 우리 아파트들은 이제 오억 후반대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 그다음에 미혼분들 되게 많이 좋아하시고 계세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이 우리 실장님한테 직접 안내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위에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소영실장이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음.
소영실장이 고객들에게 가장 큰 혜택으로 소영실장만이 할 수 있는 단독 혜택과 최고의 로얄층을 뽑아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boodongsan chodan 여러분 고맙습니다.
소영실장이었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